이전 영상에서 어, BMW 삼이공 D에 대한 장단점 세 가지씩 알아보았고요. 자동차 설명가가 왜 굳이 BMW 삼 시리즈를 선택했는지 이유까지 한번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어, 차주분께서 튜닝도 굉장히 좋아하셔서 차를 이것저것 많이 바꿔놨어요. 그래서 어떤 부분을 바꿨고 그 튜닝 내역에 대한 가격 부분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삼 시리즈, 이게 삼이공 D 십육 년식이고요. 자, 이제 전면부부터 어떤 부분을 바꿨는지 그리고 어, 대략적인 가격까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일단 엠블럼. 어,
엠블럼, 이게 그 오십 주년 엠블럼인가요?
네, 맞아요. 오십 주년 알리에서 네, 한 만 원?
알리.
네.
알리에서 만원.
네. 그리고 그릴도 알리에서 한 삼만 원이었나?
음, 삼만 원 블랙 그릴.
네, 요거는 그냥 손으로 자꾸 뜯으면 뜯겨가지고 어, 그냥 다시 껴 넣기만 하면 됩니다.
아, 그릴 삼만 원.
네.
역시 알리.
<laughs> 그리고 안에 스트럿 바도 흰색으로 바꿨어요.
아, 안에 스트럿 바.
어, 원래 저기는 튜닝할 생각이 없었는데 해외에서 이 흰색 차에다가 흰색으로 깔맞춤 해놓은 거 보니까 되게 이뻐가지고 저것도 알리에서 만 원으로.
와, 저게 만원.
네.
<laughs> 영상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차가 오면은 저기 스트럿 바 흰색이 진짜 잘 보여요.
네. 네.
그래서 확실히 이 분위기가 좀 달라지는 것 같긴 해요.
네, 존재감이 확실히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 전면부가 오십 주년 엠블럼, 그리고 그릴, 저거 스트럿 바까지 해가지고 오만 원?
네. <laughs> 네. 그쵸.
아, 알리 브이아이피인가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거 휠캡도 오십 주년으로 깔맞춤으로.
아, 휠 캡까지.
네.
휠이랑 캘리퍼는 따로 안 하셨네요.
네, 저 캘리퍼는 이제 좀 너무 녹이 심해서 한번 또 파란색으로 다시 도색해야 되는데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음, 캘리퍼는 그러면 이제 도색할 예정이고, 이쪽 휠 캡 오십 주년 엠블럼.
네. 네.
옆에 보면은 이거 M 마크는 원래 있는 건가요?
네, M 패키지 차량이라 원래 있는 거고, 얘는 원래 사 시리즈에 있는 건데, 근데 요거는 별로 이제 안 이쁜 것 같아서 뗄 예정이긴 합니다.
아, 이것도 하신 거고요.
네.
이거는 얼마인가요?
걔는 또 한 오천 원?
오천 원.
네.
와, 이제 천 원 단위까지 내려왔네요.
네. <laughs>
그리고 사이드 미러. 아, 이거 BMW 차주분들 꼭 하는 뿔미러.
맞아요. 뿔미러. 원래는 그냥 검은색으로 해놨었는데 저번에 한번 긁어가지고 또 검은색으로 하긴 좀 재미없을 것 같아서 카본 형태로 했는데 이것도 한 이만 삼천 원 정도?
카본 한 이만 원대.
네.
어, 그리고 옆이랑 보면은 다 크롬 주기가 되어 있는데 이거 하신 걸까요?
네. 네.
아니면 원래 이렇게 되어 있나요?
여기 블랙은 몰딩은 엠팩이면은 어, 순정입니다.
크롬 죽이기는 순정으로 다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뭐 손잡이는 안 되어 있고, 뒤에는 뭐 휠 캘리퍼 순정이고,
네. 네.
자, 이제 뒤에.
뒤에 그냥 양칸데요?
<laughs> 뒤에가 돈이 좀 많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선물 받은 거예요, 스포일러.
음, 스포일러 선물 받은 거.
네, 네, 선물 받은 거 친구한테.
여기도 오십 주년 엠블럼.
네, 뒤에도 오십 주년으로 깔맞춤 해놨고, 어, 머플러 팁을 어, 쌍발로 했어요.
원래는 왼쪽에만 나와 있죠?
맞아요. 왼쪽에만 있고, 원래 그 직경도 작은데 구십 파이로 좀 더 직경을 키워가지고 얘는 총 하는데 한 백이십 든 것 같아요.
음, 음. 한 백이십만 원. 아, 뒤엔
네, 저는 얘 떨리지 말라고 그 자바라 작업까지 해놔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듀얼로 하면 한 육십 정도면 하는데 저는 한 백만 원 조금 넘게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이 연기도 양쪽으로 다 나오게 라인까지 수정하셨나요?
그쵸, 연기도 같이 나오죠.
음, 그럼 뒤에는 이제 머플러 팁 크기도 구십 파이로 더 큰 걸로 하고 양쪽으로 라인 수정까지 해서 약 백이십만 원.
네. 네. 네.
어, 혹시 이거 튜닝도 했을까요? 소리박이나 이런 걸로?
아, 아직 그런 건 안 돼 있습니다.
아, 아직 그러면 소리는 디젤.
네, 맞습니다.
네. 아, 근데 이렇게 듀얼 머플러 팁 튜닝까지 다 했는데 이거 엠블럼은 그대로네요.
네.
보통 이거를 떼거나 아니면 삼사공 아이로 바꿔놓지 않나요?
아, 삼사공까지는 좀 너무 그럴 것 같아서 일단 남겨두긴 했는데 최근엔 저걸 그냥 떼버릴까 생각 중이기도 합니다.
음. 음, 그럼 이 엠블럼의 D는 마지막 양심으로 알고 있겠습니다. 아까 실내도 제가 타보니까 뭐 이것저것 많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실내도 혹시 바꾼 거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ambient light를 시동을 걸면 더 잘 보이는데 어, 지금 또 낮이고 해서 잘 안 보이는데, 네, 스피커에도 회오리 스피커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네. 음, 지금, 아, 여기다. 아, 아래 여기 이렇게 있네요. 음, 전체적인 ambient랑 이쪽에 회오리 스피커.
네. 여기.
아, 요건가요?
네.
네, 아, 회오리에도 ambient가 나오네요.
거기도 ambient 나옵니다.
아, 그 위에 이거는 뭐죠?
걔는 그냥 알리에서 산 스티커입니다.
아, 그러면은 실내는 이렇게 세 가지인가요?
네. <laughs> 그리고 저거 크롬, 어, 크리스탈 기어봉.
와, 크리스탈 기어봉 이거 지브이 육십의 그 전기차에 크리스탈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건가요?
그쵸. 원래 비엠에서는 이제 엑스 식스 정도 되는 차에 들어가는 건데, 그리고 저거 아이드라이브도 크리스탈로 이렇게 바꿔놨죠.
아, 아, 그러면 요약을 드리면은 이제 실내는 여기 전체적인 ambient랑 회오리 스피커, 그리고 이거 스티커랑 크리스탈 기어봉이랑 여기도 크리스탈, 이렇게 해서 이거는 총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죠. ambient는 한 칠십 정도 들었고요. 네. 그리고 기어봉이랑 저거 기어 노브까지 해서 한 육십 든 것 같아요.
음, 기어봉이랑 기어 노브 육십, 그리고 이거 회오리 스피커는요?
네. 그, 아, 걔도 ambient 할 때 같이 작업한 거라.
아, 회오리 스피커랑 ambient 칠십.
네. 아, 그리고 저거 순정 모니터도 원래 카플레이가 안 되다 보니까 안드로이드 오토로 바꿔놨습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 할까요, 금액이?
저것도 한 오, 육십 했던 것 같아요.
음, 실내가 진짜 돈을 많이 투자하셨네요.
그렇죠.
실내는 뭐 다 합치면 거의 이백 되고, 뒤에도 한 거의 한 백오십 되는 거고.
네. 그렇죠. 많이 들어갔네요.
네. 근데 앞에는 다 해서 오만 원.
그렇죠.
네. <laughs> 그러면 이 차량의 총 튜닝비는 전면 뭐 오만 원, 뒤에 백오십, 뭐 실내 한 이백 해가지고 거의 한 사백 정도 들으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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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셈이죠.
이 차는 혹시 언제까지 타실 건가요?
어, 결혼할 때까지는 탈 것 같아요.
결혼? 앞으로 언제 결혼 예정이실까요?
네. 그건 아직 모르겠네요. 그래도 한 이십, 삼십만까지는 타야죠.
삼십만?
네.
지금 키로수 한 칠만 됐나요?
네, 칠만 칠천입니다.
아, 앞으로 이십삼만 킬로 정도 타고서 결혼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렇죠. <laughs>
다음 차는 뭐 오 시리즈로 보신다고 들은 것 같은데 맞을까요?
어, 그때쯤 오 시리즈는 가격이 저렴하지 않을까요?
음, F바디로 사실 건가요? G바디로 사실 건가요?
아, G바디 가야죠.
G바디?
네.
그러면 다음에 G바디 오 시리즈를 사신다면은 그때 또 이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BMW 삼 시리즈를 사면은 이 튜닝만큼은 꼭 해야 된다.
네. 네. 저는 ambient가 가장 만족도가 큰 것 같아요.
Ambient 역시
네, ambient가 없는 차를 타면 어, 조금 너무 심심한 느낌이라 해야 될까요? 어, 그래도 가격 대비 가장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가격 대비 가장 만족스럽다.
네.
역시 밖에는 아무리 튜닝을 해놔도 차주가 타면서 볼 수가 없는데 실내는 바로바로 눈에 들어오니까 훨씬 더 만족도가 높을 것 같긴 해요.
그쵸. 맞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어, 여러 튜닝들을 좀 하셨는데 가장 후회되는 튜닝 한 가지가 있을까요?
어, 그냥 머플러 팁만 할 걸 그랬어요.
아, 연기 안 나오게?
네, 그냥 저렴하게 그렇게 해도 됐을 것 같은데, 에, 뭐 나중에 튜닝을 한다면 머플러 팁만 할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동감합니다.
네.
저도 전에 지칠십에는 머플러 팁만 했고 이번에 재기어에는 머플러 라인까지 다 수정했는데 돈이 그렇게 아깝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가장 후회되는 튜닝은 이제 머플러 팁 라인까지 수정한 게 이제 후회가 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BMW 삼 시리즈에 대한 튜닝 내역과 튜닝에 대한 가격까지 한번 알아보았고요. 어, 차주분께서 제가 봤을 때 조만간 오 시리즈로 기변을 할 것 같아요. 차를 바꾸면은 그때 다시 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가 정비성도 되게 우수하고 알리산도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는 있었는데 저렇게 튜닝 내역이 저렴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차주분께서 어썸카 채널을 이제 다시 운영을 시작을 한다고 해요. 어썸카 채널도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아우디 영상들 되게 여러 개 있으니까 같이 봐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